안중근 의사의 길, 매화를 품은 사나이, 조국을 위해 바친 마지막 미소. 일 장. 천팔백칠십구 년 황해도 해주의 작은 바닷가 마을, 거센 바람이 몰아치는 날이었습니다. 가난한 농가의 아들 안중근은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언덕 위에 작은 구덩이를 파고 있었습니다. 열 살 소년의 작은 손에는 매화나무 묘목이 들려 있었습니다. 중근아, 왜 하필 겨울에 매화를 심느냐? 아버지 안태훈이 물었습니다. 소년은 묘목을 땅에 심으며 맑은 눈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겨울에도 꽃은 핀다고 하셨잖아요. 추위가 와도 굴복하지 않는 꽃이라고요. 아버지의 눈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안태훈은 지역에서 존경받는 의병장으로 백성들의 고충을 들어주고 불의와 맞서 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어린 중근은 무엇인가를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늘 남을 위해 사시는 거예요? 중근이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바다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중근아, 우리는 이 땅에서 태어나고 이 땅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간다. 그러니 이 땅과 백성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란다. 밤이 깊어가자 중근은 홀로 매화나무 앞에 앉았습니다. 작은 묘목이지만 언젠가는 아름다운 꽃을 피울 것이라는 희망이 소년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그때 문득 마을 어른들이 나누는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나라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외국 세력이 우리 땅을 넘보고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소년은 작은 주먹을 불끈 쥐며 매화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우면 내가 지키겠다. 작지만 단단한 목소리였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도 매화나무는 꿋꿋이 서 있었고 소년의 마음에는 뜨거운 다짐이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심은 매화나무처럼 소년의 마음속에도 나라 사랑의 씨앗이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 세월이 흘러 스무 살이 된 안중근은 키가 훌쩍 자란 늠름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글공부에 뛰어났던 그는 한학과 무술을 익히며 문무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날로 무거워져만 갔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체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중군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나라를 일본에 팔아넘기다니.
그는 주먹을 벽에 내리쳤습니다. 친구 유동하가 그의 어깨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중근아, 분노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우리가 행동해야 할 때다. 마을을 돌아다니며 중근은 일본의 수탈로 고통받는 백성들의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쌀을 빼앗긴 농민들은 풀뿌리를 캐먹으며 연명했고 세금을 내지 못한 가정은 하나둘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어린아이들이 굶주림에 울음을 터뜨리는 소리가 그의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중근은 결연한 표정으로 동지들과 만났습니다. 뜻을 같이 하는 청년들이 하나둘 모여들었고 그들은 의병 활동을 결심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회의에서 중근의 눈빛은 타오르는 불꽃처럼 뜨거웠습니다. 어느 날 밤 일본 순사들이 마을을 습격해 무고한 백성들을 학살하는 참혹한 현장을 목격한 중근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타오르는 마을을 뒤로하며 그는 친구들과 함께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청년의 의협심과 조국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서려 있었습니다. 불타는 마을의 붉은 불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는 가운데 안중근의 마음에는 더욱 확고한 결의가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삼 장. 천팔백구십칠 년 스물여덟 배 안중근은 천주교 세례를 받으며 새로운 이름 도마를 얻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의 모습은 더없이 경건했습니다. 하느님, 저에게 더 큰 정의와 희생의 길을 보여주소서. 세례를 받은 후 중근의 신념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그는 개인의 원한이 아닌 더 큰 대의를 위해 싸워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신앙은 그에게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와 죽음조차 초월하는 평안을 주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중근은 가족과 헤어져 러시아 연해주로 향했습니다. 압록강을 건너는 배 위에서 그는 고향 땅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언제 다시 이 땅을 밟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연해주에 정착한 중근은 대한이군을 조직하고 참모중장이 되었습니다. 조국을 떠난 동포들을 모아 독립군을 양성하고 일본에 맞서 싸울 계획을 세웠습니다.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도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로부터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들아, 어미는 네가 그립지만 나라를 먼저 생각해라. 내 뜻이 옳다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편지를 읽으며 중근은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멀리 떨어진 어머니도 자신을 이해하고 격려해주고 있었습니다.
밤늦게 혼자 기도하는 중군의 모습은 성자와도 같았습니다. 가족과 헤어진 고독함, 조국의 현실에 대한 절망감이 그를 짓눌렀지만 신앙과 어머니의 사랑은 그에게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하느님, 저의 생명을 바쳐서라도 이 나라를 구하게 해주소서. 그의 기도는 간절하고도 숭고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들 사이의 깊은 정, 그리고 신앙심이 하나로 어우러지며 더 큰 사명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사장. 천구백구 년 가을, 일본의 침략은 더욱 노골적이 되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 통감으로서 우리나라를 완전히 식민지로 만들려는 야욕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의 횡포는 날이 갈수록 심해져 백성들의 고통은 극에 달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안중근은 동지들 앞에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야말로 우리 민족의 원수다. 그를 제거하지 않고서는 조선의 미래는 없다. 우덕순과 조도선을 비롯한 동지들의 얼굴에도 같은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이어진 회의에서 그들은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을 방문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그들은 그곳에서 의거를 결행하기로 했습니다. 중군의 손끝이 떨렸지만 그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형님, 정말 괜찮으십니까? 우덕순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중군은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 하지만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은 영광이다. 하얼빈으로 떠나는 날, 중군은 가족들에게 진실을 알릴 수 없었습니다. 기차역에서 고향 쪽을 바라보며 그는 가슴이 저몄습니다. 어린 시절 심은 매화나무는 지금쯤 어떻게 자랐을까? 어머니는 건강하실까? 아버지는 여전히 백성들을 위해 애쓰고 계실까? 기차 안에서 중구는 떨리는 손으로 어머니의 편지를 꺼내 읽었습니다. 의롭게 살다가 의롭게 죽어라라는 어머니의 당부가 가슴을 뜨겁게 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쳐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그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여행이 될지도 모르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쯤은 기꺼이 바칠 수 있었습니다. 오 장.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새벽 하얼빈역에 하얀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안중근의 가슴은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동지들과 마지막 작별을 나누며 중구는 말했습니다.
형제들, 오늘이 우리가 함께하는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르오. 하지만 후회는 없소. 우리의 뜻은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오. 우덕순과 조도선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 삶과 죽음을 함께한 동지들과의 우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오전 아홉 시 드디어 이토 히로부미를 태운 기차가 하얼빈역에 도착했습니다. 중구는 군중 속에 숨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토가 러시아 관리들과 함께 플랫폼에 내서는 순간 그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었습니다. 조선 독립 만세! 중구는 외치며 권총을 꺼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세 발의 총성이 하얼빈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쓰러지자 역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중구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태극기를 흔들며 외쳤습니다. 코레아 우라! 코레아 우라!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고 눈빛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러시아 헌병들이 그를 체포하려 할 때도 그는 의연했습니다. 체포되는 순간까지 중군의 얼굴에는 두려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무언가를 해냈다는 안도감과 만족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하얀 눈발 사이로 누군가 떨어뜨린 태극기 조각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조선의 희망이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안중근의 흔들리지 않는 눈빛 속에는 조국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확고한 신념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육 장. 여순 감옥의 차가운 벽돌 담 사이로 새어드는 미약한 햇살이 안중근의 수척한 얼굴을 비췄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신문과 고문에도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일본 검찰관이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네가 이토를 죽인 이유가 무엇이냐? 중구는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동양평화의 파괴자였소. 조선을 침략하고 백성을 괴롭힌 원흉이었기에 처단한 것이오. 그의 목소리에는 조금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감옥에서 중구는 동양평화론을 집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가는 그의 모습에서 학자의 풍모가 느껴졌습니다. 일본, 중국, 조선이 서로 손을 잡고 서구 열강에 맞서야 한다는 그의 원대한 구상은 감시하던 일본인 간수조차 감동시켰습니다. 이런 훌륭한 사상을 가진 사람을 우리가 적으로 만들었구나. 간수 치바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중군의 인품과 학식에 감화된 그는 점차 그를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수감된 동지 우덕순, 조도선과 함께 중구는 시를 지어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단심가를 부르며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달랬습니다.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공간에서도 그들 사이에는 따뜻한 우정과 동지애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중구는 붓을 들어 한지에 큰 글씨로 평화라고 썼습니다. 그 글자를 바라보며 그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꿈꾸는 세상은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동양이었습니다. 비록 자신은 죽을지라도 언젠가는 그런 세상이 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촛불이 깜빡이는 어둠 속에서 그가 쓴 평화라는 글자만이 희망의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칠 장. 천구백십 년 이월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로부터 마지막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중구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어머니의 친필로 쓰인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들아, 어미는 네가 옳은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 죽더라도 의롭게 죽어라. 후회 없는 삶을 살거라. 나라를 사랑하는 네 마음을 어미는 자랑스럽게 여긴다. 편지를 읽으며 중구는 목이 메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격려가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밤 함께 수감된 동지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었습니다. 보잘것없는 감옥 음식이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고향에서 왔지만 같은 꿈을 꾸었소. 중군이 말했습니다. 우덕순이 고향의 늙은 부모님 이야기를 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부모님께 효도도 못해드리고 먼저 가게 되어 죄송합니다. 조도선은 어린 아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내 아들이 자라서 아버지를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바라오. 중구는 동지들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형제들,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소. 우리의 뜻은 후대에 전해질 것이고 언젠가는 조선이 광복되는 날이 올 것이오. 그들은 서로를 위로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새벽이 오자 중구는 홀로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 아버지의 뒷모습, 어린 시절 심은 매화나무까지 모든 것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하느님, 저의 생명을 받아주시고 조선의 광복을 내려주소서. 그의 기도는 간절했습니다. 부모와 아들, 그리고 조국을 향한 인간 안중근의 깊은 사랑이 감옥 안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곧 다가올 죽음 앞에서도 그의 마음은 평온했습니다. 팔 장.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새벽 여섯 시 사형 집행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안중근은 깔끔하게 세면을 하고 단정히 옷을 입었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며 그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서른한 살의 짧은 생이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사형장으로 향하는 복도에서 중근은 의연한 걸음으로 걸었습니다. 일본 간수들조차 그의 당당한 모습에 숙연해졌습니다. 교수대 앞에 서서 그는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대한독립만세! 동양평화만세! 그의 목소리는 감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함께 수감되어 있던 동지들도 그 소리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중근의 죽음과 함께 하나의 시대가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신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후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안중근의 뜻을 이어받아 일어났습니다. 김구, 윤봉길, 이봉창 등 숱한 의사들이 그의 발자취를 따랐습니다. 조선 땅 곳곳에서 독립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천구백사십오 년 마침내 조선은 광복을 맞았습니다. 안중근이 꿈꾸었던 자유로운 조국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 심었던 매화나무는 해마다 아름다운 꽃을 피우며 그의 정신을 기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매화 꽃잎들 사이로 중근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내 뜻은 매화처럼 살아 피어나리라. 하얀 꽃잎들이 하늘로 날아오르며 태극기와 겹쳐지는 장면이 아름다웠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조국사랑은 오늘날까지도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용기와 신념은 영원히 우리 민족의 자랑이자 희망이 될 것입니다. 매화가 추위를 이기고 피어나듯 그의 정신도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꽃피우리라.